닥터들의 유익한 정보,
맛깔난 이야기.
놓치면 후회하는
닥터들의 맛있는 수다.
수다.
네, 안녕하세요. 이인영입니다. 오늘도 심도 있는 의학 정보를 재밌게 풀어드리는 닥터들의 맛있는 수다. 우리 동네 주치의 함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항상 긍정적 마인드로 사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김용태입니다.
예, 환자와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한 정신건강 전문의 김태훈입니다.
네, 이분들과 함께할 오늘의 주제는 바로 자각증상 없는 우울증. 네, 우울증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인지하고 계시죠. 최근에 코로나19로 인해서 자가격리 당하신 분도 있었고요. 또는 일상생활이 어려워서 우울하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아, 난 우울해 라는 우울감을 가지신 분, 또 실제로 우울증이 있는 분들, 이런 차이가 어떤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화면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코로나 감염병으로 예전 같지 않은 상황, 외로움이나 불안감을 느끼는 사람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코로나19 확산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성인 남녀 절반 이상이 불안, 우울감을 느끼는 코로나 블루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한 번씩은 느낄 수 있는 감정이라고 그냥 뒀다가는 삶이 무너질 수도 있는 무서운 병입니다. 또한 우울증은 우리가 자각하지 못한 채 올 수도 있다는 사실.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주치의들과 마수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요즘에 아, 우울하다 이런 표현을 하시는 분들 종종 뵀거든요. 근데 이거가 우울증인 건지, 도대체 우울증이 뭐예요, 원장님?
보통 이제 우울하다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고요. 또 우울증이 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우울감과 우울증은 서로 좀 다르다고 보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보면 우울감은 내 주관적으로 느끼는 그런 우울하다는 그런 느낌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우울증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정신과 전문의가 여러 가지 증상들을 보고 진단을 했었을 때 우울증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그게 우울증이라는 게 그냥 우리가 보통 희노애락 하는데 슬프다는 건가요, 그냥 그러면?
근데 우울증이다라는 거는 단순히 그런 희노애락을 느끼는 걸 더 넘어서 사실 더 병적으로 우울한 것을 갖다가 우울증이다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보통 감정으로서 나타나는 그 뭐 가라앉은 기분? 뭐 그런 거를 이해하면 될 수 있을까요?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그럼 이제 우울하다는 감정을 사실 저희가 뭐 어떤 사건이 있을 때마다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특히 뭐 봄에 좀 우울하다든지 이렇게 계절에 따라서 우울감을 느끼는 게 다를 수 있다고 들었는데 그 사실인가요, 그게?
근데 그거는 보통 보면은 봄은 이제 우리가 낮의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그 일조 시간이 길어지니까 이제 또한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생명들이 새로 이렇게 솟아나고 새로운 생명들이 탄생되고 그런 시기가 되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결국 이제 보면은 이제 조증이라는 상태가 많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해가 짧아지면은 어떻게 해요? 이제 겨울잠을 자거나 웅크러지거나 들어가게 되죠. 그와 마찬가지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짧아지니까 그때는 우울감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그런 법입니다. 네.
그럼 햇볕이 굉장히 중요한 거네요, 사실.
햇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북부 유럽과 남부 유럽에서 비교해 보면은 북부 유럽에서는 남부 유럽보다도 더 우울증이 더 많이 생긴 것이 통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북한보다 남한이 더 낫겠네요.
그래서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네.
<laughs> 네, 예, 위도가 높으면 더 햇볕이 네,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계절적인 변화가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사실 이렇게 우울감 이런 건 있는데 우울증이나 우울감은 사실 우리가 뭐 수시로 느낄 수 있는 감정이긴 한데 우울증 이러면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이제 이런 우울증이 왜 걸리는 건지 그게 참 궁금하네요.
네, 그건 특별한 원인이 사실은 없어요. 네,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쉽게 걸릴 수 있는 것이 또 우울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감기라고 이렇게 그렇게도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우울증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보통 뭐 부모가 아니면 형제 자매가 어떤 그런 우울증에서 우울증 증상이 막 보여가지고 그걸 갖다 자기가 보고 자라갖고 하게 된다 그러면 이 사람도 우울증으로 갈 가능성이 많겠네요, 그러면.
네, 그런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아이가 뭔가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데리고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쓱 이렇게 얼굴만 이렇게 봐도 얼굴 표정상에서도 우울증이 있나 없나 이렇게 대충 볼 수는 있거든요. 근데 본인은 우울증이 있는지 전혀 몰라요. 그러면서 아이 증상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나중에 진료를 하다 보면은 부모님이 우울증 있는 경우가 또 많죠. 근데 그런 부모님하고 또 다시 면담을 해보잖아요. 그 부모님이 또 부모님이 또한 우울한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그렇게 보면은 마치 그 우울증이 이렇게 유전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우울증은 유전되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마치 이게 유전되는 현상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이제 세대 간 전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근데 이 우울증이라는 게 금방 뭐 쓱 사라지기도 하고 지속되기도 하잖아요.
네네.
과연 내가 우울증인지 아닌지 이걸 어떻게 진단해 볼 수 있을까요?
근데 오늘의 제목이 이제 자가 증상이 없는 우울증이잖아요. 근데 보통 정신과에 오는 성인들 중에서 가장 많은 것이 이제 우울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나 우울증이 있어요 라고 오시는 성인분들은 거의 없으세요.
근데 대부분 정신과에 올 때 오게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나는 잘 모르겠는데 주변에서 권하더라. 한번 정신과 한번 가봐라. 그렇게 해서 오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요. 또 하나는 오히려 나 밤에 잠이 잘 안 오니 수면제를 좀 처방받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도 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감정 조절이 잘 되지 않습니다. 또한 아니면은 짜증이 많이 납니다. 그렇게 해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네.
네, 그럼 원장님, 자기 스스로 이렇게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자가진단법은 없어요?
시중에 뭐 나와 있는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표를 갖다가 준비했는데 그거 한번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표에 보시면은 제가 이제 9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 9가지 정도 중에서 한 5가지 정도가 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이것을 가지고 보다 이제 전문의를 만나서 상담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자가진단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사실 저거를 체크하기 전에 본인이 잘 모르잖아요.
네, 예. 네.
아까 우리 오늘의 주제가 자각증상 없는 우울증, 그거에 대한 얘기였는데 혹시
네, 네. 네, 네.
저는 그 확실한 기준이 있어요. 우울증에 대해서.
우울증에 대한 기준이요? 아, 예.
왜냐하면 이제 환자분들이 아, 혹시나 우울한 거 아니고, 왜냐면 보호자들이 많이 오시니까 얘기를 하면 딱 한 가지만 물어봐요. 밤에 잠을 잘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 잘 잤다 그러고 개운하냐. 개운하면은 우울증이 아니거든요. 맞습니까?
그것도 하나 해당이 돼요. 근데 우울증이 있는 경우에서는 수면에 보통 별로 안 좋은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러니까 과다 수면, 그러니까 아무리 자도 자도 피곤하다. 근데 그거는 불면증보다 좀 적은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불면증이 있다라고 보통 많이들 내원하십니다. 근데 보통 우울증이 있을 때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지 않은 것 중 하나가 우울증이 있는 분들은 잠을 자더라도 꿈을 많이 꾸세요. 그래서 심한 분들은 자자마자 꿈꾸기 시작해서 아침에 일어날 때까지 계속 꿈을 꾸다가 이러다 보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이게 이제 증상이 없는 것 중에서 잠을 못 자는 경우에 대한 얘기였는데요. 혹시 다른 또 주의할 만한 증상? 네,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주관적으로 얘기를 잘 안 하세요. 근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저는 이제 그냥 툭 던지는 것 중 하나가 질문을 할 때 요즘 사는 게 재미있으십니까? 라고 물어봐요.
별로 사는 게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냥 살아요. 그런 식으로 답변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이런 경우가 바로 일이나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일이 그전만큼 흥미가 없다. 이게 가장 또 우울증 대표적인 증상 중 하나입니다.
네, 그러니까 증상이 사실은 없었던 게 아니고 있었는데 모르고 지나가는, 네, 그런 경우가 많으네요.
네. 네네. 모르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세요. 네네.
그러니까 이 진단법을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 꼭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본인이 좀 우울증이 의심된다라고 하면 이제 병원을 전문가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 전문가를 찾으면 어떤 치료 방법을 가지고 치료해 주시죠?
네네. 일단은 더 심층적으로 면담을 이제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우울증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가장 손쉽게 치료를 하는 것이 이제 우울증 약을 복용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보통들 보면은 이제 항우울제를 복용하자라고 하면은 사람들 대부분의 분들은 대부분 꺼리세요. 잘 안 먹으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참 거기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은 거기서 많은 애를 먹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보면은 먹어서 좀 나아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자가로 약을 끊으세요. 또 아니면은 약을 거기서 몇 개 빼버리고 골라서 약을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약만 꾸준히 잘 드시면은 우울증 문제도 많이 호전이 되고 괜찮아지시거든요. 근데 그거를 많이 하지 않으셔가지고 본의 아니게 약 먹는 기간이 길어지고 다시 또 재발하게 되고 그런 경우를 거의 대부분 보게 됩니다.
예, 지금까지 우울증에 대한 치료와 원인 등 다양한 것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치료에 대해서 특히 오해가 많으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우울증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OX 퀴즈로 풀어보겠습니다. 네, 문제는 김태훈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선생님께서 내주시겠습니다. 문제 준비되셨죠?
네.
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우울증 약을 오래 먹으면 바보가 된다. OX 문제입니다. 하나, 둘, 셋. 네, 답은 X입니다.
이거는 너무 너무 쉬운 거 아닌가? <laughs> 이게 바보가 되는 약을 쓸 수는 없겠지.
아니, 근데 이제, 아니, 실질적으로 의학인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일반인들이 그래서 약을 안 먹는다는 이야기도 많이 듣거든요. 그것이 이제, 그러니까 그것이 잘못됐다는 거를 전문가분께서 꼭 알려주고 싶으셨던 거죠.
네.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렇죠. 네.
정신과 약을 오래 먹으면 바보가 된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십니다. 하물며 이제 정신과 약을 먹어서 치료가 되는 거는 정신과에서 보면은 이제 대뇌 세포를 다 죽여버려서 치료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약을 오래 먹으면 머리가 망가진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사실 뭐 머리가 망가진다든지 머리를 나쁘게 한다든지 뭐 치료 효과가 있다 하더라도 사실 그런 약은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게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이죠.
근데 그거는 모든 약이 다 동일한 거 아닐까요? 모든 만성질환, 이것도 결국 만성질환이니까 뭐 혈압, 고혈압이든 당뇨든, 그죠? 그런 것도 있고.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 또 준비되어 있으시죠?
네네.
네, 저희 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우울증 증상이 나아지면은 약을 안 먹어도 된다. OX입니다. 하나, 둘, 셋. 네, 답은 X입니다. 보통 보면은 이제 정신과 소위 질환은 이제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되는 만성 질환입니다. 근데 약을 먹게 되면은 증상은 호전이 돼요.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증상이 호전되는 것이 아니라 약물에 대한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보면은 이런 거랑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만성질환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고혈압과 당뇨가 있죠. 근데 고혈압 약을 먹게 되면은 우리는 잘 모르지만 혈압계를 측정을 하면은 혈압 수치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당뇨약을 먹으면 당연히 우리는 잘 몰라요. 증상이 좋아졌는지 안 좋아졌는지. 뭘 보고 하느냐 하면은 혈당 수치가 떨어지죠. 근데 정신과 약은 특히 항우울제 같은 경우에서는 그렇게 객관적으로 수치화된 것이 별로 없어요. 또한 아까 고혈압과 당뇨를 비교했듯이 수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나아졌다고 얘기 안 하죠. 단지 그것이 조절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뿐이죠. 마찬가지로 항우울제를 먹으면 증상이 조절될 뿐이에요. 그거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울증 치료하기 위해서는 항우울제 약을 오랜 기간 동안 먹어야 된다. 그게 되는 거는 이제 약을 먹고 해서 증상이 나아져요. 그리고 증상이 나아진 것 중 하나가 이제 뭐 불면증이 호전이 되고 우울한 기분도 잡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짜증나는 것들이 조절되면서 기분이 이제 안정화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그런 상태에서 사회생활을 쭉 하게 되죠. 그럼 사회생활이라면 대인관계가 있고 학업이 있고 직장생활 관계가 있고 이런 사람들 사이 관계에서 또 다른 경험을 해요. 나아지니까 사람들과 관계가 더 나아지고 직장에서 생활이 개선이 되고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나아지면서 이 사회 내에서 사실 나아진 것을 본인이 재경험을 해야 됩니다.
제가 제 경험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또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죠. 근데 그런 기간이 상당한 오랫동안 지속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이제 2년 동안은 꼭 약을 먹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그렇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은 약을 끊으면 안 된다.
네.
그런 거였죠.
네.
네, 그러면 다음 세 번째 질문 해주시죠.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정신과 진료를 받으면 기록이 남아서 불이익이 생길 수가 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네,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많이 계신 건가요?
너무 많아서요. 사실은 이 문제 때문에 정신과 진료를 받는 것을 상당히 꺼려 하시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타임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든지 시기가 있는데 시기적절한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정신과 올 때 거의 뭐 자포자기하다시피 해서 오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강북구 의사회 상임이사 이걸 하면서 저희가 이제 건강보험공단 강북구 지사장님과 만남도 있었고 간담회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도 이런 질문을 저희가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뭐 진료를 하고 난 다음에 사람들이 정신과 진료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사보험을 들기 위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공단에다가 조회를 해서 의뢰를 해서 기록 조회한다는데 그런 경우가 맞는 얘기냐라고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때 그 지사님께서 말씀하시기는 이런 질문은 자기도 너무나도 많이 받는데 보험공단에서는 이런 생명보험이나 이런 곳에서 조사를 했었을 때 절대로 그 개인 기록에 대해서 절대로 노출하지 않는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정신과 진료를 받았다는 기록이 따로 다른 곳에 노출되지 않는다는 거. 그러니까 안심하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맞수다 주치의들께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합니다. 사연 함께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제 아내가 요즘 들어서 통 소화도 안 되고 잠도 못 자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갱년기 증상이 시작됐거든요. 잠을 못 자니까 짜증도 늘고 괜히 더 마음도 불안한가 봅니다. 최근엔 별거 아닌 일인데 혼자 일을 과하게 상상하고 저에게 화를 내더군요. 이런 제 아내 우울증 치료를 받는 게 맞을까요? 갱년기 치료도 받고 있는데 같이 받아야 하는 건지 이대로 둬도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아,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이제 부인께서 갱년기를 맞이했는데 우울증 증상까지 나타나면서 이제 굉장히 괴로우신 모양이네요. 그러니까 그 부인께서 갱년기 증상에 대한 치료도 하고 우울증 치료도 같이 하면 좋을지 괜찮을지에 대한 질문이신 것 같습니다.
보통 보면은 갱년기가 여성분들이 나타나잖아요. 근데 갱년기가 나타날 때 보면은 이제 여성 호르몬 중에서 에스트로겐 분비가 많이 떨어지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함께 우울증 증세가 많이 나타나는 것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갱년기가 왔었을 때 우울증 증세가 같이 보이면서 우울증 진단이 맞다면은 당연히 같이 치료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함께 치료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럼 두 번째 사연 함께 보시겠습니다.
얼마 전부터 좀 이상한 증상이 시작됐습니다. 분명 낮에 힘들게 일을 하는데도 밤에 잠이 오지 않는 겁니다. 문제는 잠을 자지 않아도 다음날 활동에 전혀 지장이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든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과한 자신감도 생기고요. 주변에서는 좋을 것 같다고는 하는데 사실 저는 1년 전부터 우울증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정반대의 증상이 나타나고 있으니 덜컥 겁이 납니다. 이런 저 괜찮은 걸까요?
아, 우울증 진단을 받으셨던 분이 이번에는 치료하는 중인데 반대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시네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이런 경우에서는 지금 보이는 모습은 일단은 가장 특징적인 것이 잠을 자지 않아도 다음 활동에 지장이 없다는 거, 그리고 과도한 자신감이 많이 생겼다는 거. 이렇다는 얘기는 과거에 우울증 증세가 있었고, 그러면 이 상태는 바로 이제 지금 현재 조증 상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정신과에서 이런 경우에서는 양극성 장애라고 해서 조울증이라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 부분에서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근데 그전에는 이제 항우울제를 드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더 물론 이제 case by case지만 이런 경우에서는 항우울제가 또 사실은 조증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서는 이제 조증을 진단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얘기는 아마 이 증상에 대한 치료를 전문가와 다시 협의해서 진단받아서 그거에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네네.
혹시 하실 말씀 있으세요?
조울증이 처음에 그럼 조울증이 아니었을까요, 그러면?
보통 이제 조울증이 생길 때 보면은 과정들이 거의 대동 비슷해요. 그러니까 특히 조증이 생길 때 우울증 상태가 먼저 나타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갑자기 어느 순간에 갑자기 팍 떠요. 스파크처럼 뛰면서 이제 조증 상태가 되죠. 그러면 특징적인 것이 이렇게 보면은 과도한 자신감, 그리고 말이 상당히 많아지면서 말 자체도 힘이 붙어요. 힘이 붙으면서 이제 이거는 이제 pressure speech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서 잠을 자지도 않아도 전혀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서 활동량이 갑자기 팍 늘고 이러면서 내가 뭐든지 하면 다 될 것 같은 그런 자신감이 과다하게 생기죠. 이러다 보면은 이제 활동성이 너무 느니까 돈을 여기저기 가서 돈을 막 쓰시는 분들이 생기고요. 여자분들은 갑자기 수줍어하시던 분이 갑자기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많은 남자분을 만나서 그에 따라서 뭐 원치 않은 2차적인 문제가 발생하고도 그렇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찾아질 수도 있지만 이게 증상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타나서 그게 진단이 안 될 수도 있는 거네요. 어쨌든 이런 증상이 이렇게 나타나신 분이라면 전문가 치료를 다시 받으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당연히, 예, 예.
네, 지금까지 닥터들의 맛있는 수다, 오늘은 우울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분씩 우울증 이것만은 꼭 지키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우울증 혼자서 극복할 수 없습니다. 정신과 전문의나 보건소의 도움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울증 정신과 진료를 하다 보면서 가장 많이 보는 게 그 전에 정신과 병원을 다녔었다가 다시 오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으세요. 근데 그런 분들 대부분 보면은 우울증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다가 자가로 중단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으십니다. 우울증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항우울제를 복용하고 항우울제를 가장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잘 드시는 게 좋거든요. 그렇게 해서 본인의 건강과 심신의 안정을 찾으셔서 보다 행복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네, 원장님 말씀 들으면서 저는 오늘 이런 단어가 생각이 나네요. 아까 말씀하셨듯이 우울증은 마음의 감기다라고 표현하셨는데 마음의 감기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겁니다. 어려워하지 마시고 전문가 진단받고 치료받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마음, 몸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